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사이드 스트레칭으로 복부와 옆구리살을 다이어트 할 수 있는 동작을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편안하게 다리는 어깨 넓이로 벌리시고 한쪽 손을 뒤쪽에 올려줍니다. 자, 무거운 거를 한 손에 잡고 있다고 생각하고 옆으로 최대한 내려가셨다가 더 올라와 줍니다. 다시 최대한 내려가셨다가 올라오시면 됩니다. 반대쪽 손을 뒤통수에 붙여주시고요. 자, 호흡 키 커지면서 코로 들이마시고 후 하면서 옆으로 최대한 많이 내려가 주세요. 다시 정면으로 올라오시면서 다시 코로 호흡하시고 입으로 후 내뱉으면서 최대한 옆으로 내려가 주세요. 더 내려가시고 손 내리시면서 마무리할게요. 자, 코로 호흡하시고 키가 커진 상태에서 exhale 후 완전히 옆구리 오케이 and 후 더 옆에 옆구리가 더 길어지는 느낌으로. 그렇죠. 이렇게 양쪽을 그렇죠. 이렇게 양쪽을 열어주셔야 돼요. 자, 호흡을 코로 들이마시면서 정면 보세요. 키 커지시고 and 입으로 후 뱉으시면서 더 최대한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. 그렇죠. 얘가 열리면서 열리면서. 자, 이렇게 돼 있어야 돼요. 오케이. 그렇죠. 다시 키 커지시고 and exhale 후. 상체만 더 길게, 하체는 움직이지 않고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 자, 양발을 편안하게 어깨보다 살짝 더 벌려주시고 왼쪽 손 뒤통수에 이렇게 열어주세요. 자, 이때 팔꿈치가 앞으로 쏟아지지 않고 완전히 열 수 있게 고개 정면 봐주시고 코로 호흡하셔서 키 커지세요. And 입으로 후 내뱉으면서 최대한 내려갈 수 있을 만큼 더 내려가 보세요. 다시 호흡하시면서 더 키 커지시고 다시 입으로 후 뱉으시면서 더 더 더 더 옆구리 최대한 사이드 스트레치 해주시고 자, 다시 일어나셔서 손 체인지 하겠습니다. 왼손 내리고 오른손 올려주세요. 자, 코로 숨 쉬시면서 키 더 커지시고 exhale 입으로 후 뱉으시면서 옆에 길어지세요. 그때 엉덩이가 옆으로 밀리지 않도록 중앙에 오셔야 돼요. 다시 호흡하시면서 키 커지시고 and exhale 후 하시면서 최대한 옆구리 길어지세요. 자, 천천히 올라오셔서 손 내리면서 편안하게 마무리하겠습니다.